주진우 의원님 입을 좀 여세요. 800-7070이 누군지 좀 밝혀주세요. 보임을 해요. 이게 이해충돌 소지 있는 거 아닙니까?
양쪽이 다 하고 있는데, 양쪽이 다 하고 있는데
원래 운영위원이 아니었던 사람이라서 증인으로 신청하려고 했는데 증인 신청 불발되니까 갑자기 감사위원으로 와요. 그게 이해충돌이라고 말 못합니까? 그렇게 와가지고 출석 못해서 마이크도 없는 김현지부속실장을 계속적으로 모욕하고 비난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진짜로 부르려고 했던 겁니까? 본인들이 안 불러가지고 정치적 이익을 누리려고 했던 겁니까? 의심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저는 정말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페이스북에다가 입틀막을 한다 이렇게 피해자 코스프레 하시는데요.
오픈 토론이라고 우리는 오픈 토론이라고 자격자가 본인이.
주진우 의원님 입을 좀 여세요. 800-7070이 누군지 좀 밝혀주세요. 셀프 입틀막에서 모른다라고 말씀하지 마시고 입을 열어서 800-7070이 누군지 말씀을 해주십시오.